이천이십 년 다니엘 특별새벽기도회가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주제로 십일월 일일 오후 두 시 여는 예배를 시작으로 십일월 이일부터 육일, 구일부터 십삼일 새벽 다섯 시 이십 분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특별히 예언서의 말씀을 중심으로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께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지금부터 기도로 준비하시고 결단하셔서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은혜가 풍성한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회를 위한 릴레이 기도가 오늘부터 시월 삼십일일 토요일까지 두 주간 현장과 온라인으로 병행하여 진행됩니다. 현장 기도 장소는 본관 일 층 그레이스 홀입니다. 주보 또는 온라인으로 제공되는 주보 이미지 광고면을 참고하셔서 순서를 맡은 시간에 꼭 참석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프리카 미래재단 이사장 취임 감사 및 아프리카 시에라리온 선교사 파송 예배가 시월 이십오일 주일 다드림 예배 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아프리카 미래재단 이사장에는 임용택 담임 목사님께서 취임하시고 아프리카 시에라리온 선교사로는 유진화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여러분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금요 회복기도회 시리즈 설교 언어의 영성이 진행 중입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금요 회복기도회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주일 및 주중 예배가 현장 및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이를 위해 교회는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도 교회 오실 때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입구에서 체온 측정 및 손세정제로 소독을 해주시고 예배당에 앉으실 때 안내위원회 안내에 따라 거리를 유지하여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성도님들을 만나실 때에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철저한 개인 건강관리에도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교회 공동체 소식을 마치겠습니다.